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 조매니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전 세계에서 주문하는 세계 1위 K조선 LNG. 자, 이거. 당장 사세요 상한가 터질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어 봤는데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름하여 뭐냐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되게 우량주죠 삼성중공업 가져왔고 하루 만에 여러분들 2조 수주했습니다 lng lng선 세계 1위에요 삼성중공업 hd 현대 이런 거다 조선 종목이잖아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여전하다 삼성 계열사로서 여전한 우량주다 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lng 운반선 flng 건조 독보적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빅3라고 하는데 자, 빅3 중에 하나죠. 자, 그 정도로 여러분들 대형 우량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하루에 2조원 규모 LNG선 대규모 수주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사실상 엄청나게 매출도 이미 보장이 되어 있고 자, 영업 이익 또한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냥 거품이 아니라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9년 만에 흑자 전환을 했고요. 영업 이익이 115% 성장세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쭉쭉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다라고 보여질 수 있네요. 자, 삼성중공업 차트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24년 이후로 쭉 박스권 안에 있다가 25년 이후로 이제 계속 우상향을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K조선이라는 게 결국에 단기적으로도 볼수 있겠지만 어떻게 됩니까? 중장기적으로도 볼수 있죠. 왜요? 여러분들 트럼프가 계속해서 LNG선 늘리잖아요. 그렇죠? 미국 지금 해군을 계속 해군을 증가 축하는 가운데 여러분들 K조선 이 빅3가 미군 해군에 계속해서 수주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다 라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겠고 오늘자로 외국인이 좀 주가가 빠졌지만 자 매집을 계속 쌍끌이 매집을 해줬던 거예요 그 정도로 또 호재라는 거 연기금도 올랐고요 사모펀드도 또 5일 연속 매집 중에 있죠 그쵸 자 오늘 여러분들 전력 인프라랑 변압기 시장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자 요즘 원전 그리고 화력 태양광 풍력 자 이런 신재생에너지 투자비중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전소가 여러분들 늘어나면요 거기서 만든 전기를 안정적으로 변환해서 송전망에 맞춰서 보내주는 이 변압기가 꼭 필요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제 발전소 전기를 집이나 공장에서 쓸수 있는 어, 전압과 주파수로 맞춰주는 이 전력망의 필수 중에 필수 장비가 여러분들 변압기라는 거죠 자 특히 근데 유럽은 이제 지금 변압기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각해요 자 그리드를 확장하거나 뭐 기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해도 어, 변압기가 없으면 프로젝트. 진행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이 상황이 길어질 경우 여러분들 신재생에너지 설비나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럽연합이 전기차 충전소, 뭐 히트펌프 그리고 태양광, 풍력발전설비, 자 이런 전력망 확충에 2030년까지 약 817조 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자이 중에서도 이제 가장 부족한 게 바로 여러분들 초대형 AC 변압기입니다. 자이 AC 변압기 여러분들 전세계 에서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고요. 어, 특히 수출 경쟁력을 가진 곳은 극소수라고 볼수 있는데, 어, 게다가 이제 제작 공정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리고 원자재 숙련 인력이 모두 필요해서 어, 진입 장벽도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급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기업과 국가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시장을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 고압 직류 변압기. 그리고 HVDC 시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국내 여러 업체들이 이제 전용 생산 시설 늘리고요, 여러분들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하면서 수출 확대 준비 중인데요. 자 이런 설비가 여러분들 완공되면 단기 실적뿐 아니라 2026년 이후 중장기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할 수 있다고 볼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 더해서 이제 AI 확산 속도로 전력 수요도 크게 끌어올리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미지 생성이나 대규모 데이터 처리만 해도 어, 전력이 빠듯한데, 앞으로 더 좋은, 더 성능 좋은 AI 반도체와. 새로운 서비스가 나오면 전력 인프라 확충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들 필수가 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상세한 매수, 매도타점과 종목 상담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된 자리에서 모든 정보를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매집 종목의 정확한 진입 매도 구간이나 뭐 당일 전략 같은 거. 자 그리고 시장에 그대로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정보방 채널방에서는 단순히 뭐이 종목 사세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매집하는 이유랑 매수, 매도 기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자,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운영 방식도 단순 추천에서 끝나지 않고요. 뭐 주식 기초교육으로 기본기 다지고요. 자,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시황 브리핑으로 시장 흐름을 짚어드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급등 종목 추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요즘 뭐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시거나 어떤 종목을 들고 갈지 고민된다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채널방에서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힘든 구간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하고요. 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여러분들 대부분이 월 평균 300% 이상 수익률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자, 입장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 그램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100% 무료 채널이고요. 어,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저희 저희 채널도 함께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자 그리고 기초 교육, 시황 브리핑, 히든 종목 추천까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매일 쉴새 없이 종목 확인하는 전문가들에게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